둘, 셋! Fly high 엑스원! 안녕하세요, 엑스원입니다. 이천십구 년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와 제삼십구 회 장애인체육대회가 서울에서 진행되는 사실 모두 알고 계셨나요?
네, 백 년의 역사를 담은 몸의 신화 백 년의 탄생을 주제로 모두의 꿈이 하나로 빛날 대한민국 최고의 스포츠 축제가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린다고 하는데요.
네, 바로 스포츠 성지 서울 잠실종합운동장에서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 펼쳐진다고 합니다.
네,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의 시작을 알리는 개회식에 저희 엑스원이 여러분들과 함께 뜻깊은 자리를 빛낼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
네, 백 회를 맞이한 만큼 저희 엑스원도 더 노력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제백 회 전국체육대회는요, 사전 예매를 통해서 입장할 수 있다는 점.
입장 티켓은 일 차, 이 차, 그리고 삼 차까지 사이트가 마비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.
구월 이십육일 저녁 여덟 시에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사 차 티켓이 어디서 오픈되죠?
위메프에서 오픈됩니다.
전국 체육인들을 비롯하여 모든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그럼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 서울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만나요.
안녕!